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 진매트릭스인데, 대상포진 유효성 연구 결과 이슈가 나왔죠. 예, 그래서 주가 자체가 어제 굉장히 상한가까지 가고 오늘 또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매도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오늘은 매도하는 자리가 아닌데 왜 그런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윗꼬리가 있고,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있고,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있어요. 자, 윗꼬리란 뭐죠? 이걸 윗꼬리라 그래요, 여러분들. 그쵸? 이걸 윗꼬리, 그쵸? 장대 음봉은 이게 장대 음봉. 쌍봉은 뭐예요? 얘가 주가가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는 걸 쌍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는 뭐야? 여기가 기본적으로 다 나왔지. 1번, 2번, 3번이. 그렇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에서 지금 올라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구간은 없어요. 그러면 얘를 월봉부터 보시면, 자, 월봉에서 우리가 중요시하게 봐야 될 봉이 있는데 이 봉이에요, 이거. 이 전달, 그쵸? 전달 8월달에 윗꼬리가 나오는 거래량 터지는 봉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건 뭐다? 매물대 체크를 한 거야. 지금 보시면 이 종목을 보시면 몇 번을 했어? 월봉에서 여기서 한 번 했어. 한 번. 거래량이 터진 거. 뭐 여기도 좀 터졌어. 두 번. 여기도 세 번. 역대급으로 터졌고 얘는 무조건 가요. 보통 이 꼬리라는 거는 매물대 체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 이런 거잖아. 이 매물대 체크하고 이거야. 꼬리 잡아먹은 장대 한번 기다리면 돼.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예, 중요한 가격대인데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진매트릭스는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3,300원 부분, 그리고 충분히 다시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뭐다? 음봉에 대해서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저점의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가 가능하다? 저점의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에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이렇게 긋고요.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이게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게 하나의 음봉이죠. 그렇죠? 이렇게 음봉이기 때문에 지금의 확실한 자리는 여기와 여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750원이라는 가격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 갈 것 같아요. 더 크게 갈 것 같아. 그런데 보다 그래도 주식이라는 건 100%는 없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여기나 여기 시작점 정도는 잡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가시는 것도 좋지만 조금 비중을 나눠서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셔야 돼요. 제가 계속 오래 떠들었던 섹터죠. 그냥 입이 닳도록 떠들었던 섹터인데, 자, 보시면 반도체 관련, 그쵸, 있고요. 그 다음에 코인 관련, 그쵸, 그 다음에 STO 관련 자율주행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얘예요. 반도체와 자율주행. 그래서 사셔야 돼. 지금은 테마가 굉장히 빨리 순환매가 되기 때문에 지금 사야 돼. 왜 그러냐면 저희도 최근에 지금 매매한 종목인데 23일 날에서 25일 날 반도체, 제이레멘스, KNR 시스템 반도체, 그쵸? 펩트로니아, 뭐냐, 비만, 자, 유니셈 사피엔 반도체 다 수익이 났잖아. 뭐다? 이게 바로 시장을 바로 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지금은 진매트릭스 말고는 다른 종목을 하나 더 사셔야 되는데 이 종목을 살게요. 그리고 모자 추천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소통방을 입장하시던지 문자로 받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할 수 있을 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여러분께 신호에 대한 설명도 강조를 드리죠. 신호가 뜨면 사고 매도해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호 세팅도 여러분 굉장히 많이 원하시는데, 신호 세팅은 여러분께 신호 세팅 영상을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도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 이 신호가 뜨면 종목이 검색이 되면 굉장히 좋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께 수식 신호 만드는 법, 수식 신호 만드는 법이랑 검색식 만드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매매를 하다 보면 차트를 막 보다 보면 다른 분들이 이렇게 신호를 만들어 놓고, 그쵸, 매매를 하시는 걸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 아, 저 신호 나도 만들었으면 좋겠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거를 잘 모르잖아요. 만들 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그래, 맞아요. 제가 만드는 방법을 좀 쉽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이 프로그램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봅시다. 자, 우선 이제 이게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 우리가 이제 볼린저 밴드부터 해갖고 여러 가지 수식이 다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우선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골든 크로스하는 종목을 신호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요. 볼린저 밴드 상단선, 그쵸? 이거를 기간을 지정하면 되죠. 기간 40을 지정하든지 이렇게 지정을 하고 이렇게 추가해요. 그러면 이거는 오른쪽은 검색식이고 왼쪽은 신호야. 그럼 이렇게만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좀 거래량도 좀 커졌으면 좋겠어. 이게 이 볼린저 밴드를 뚫어주는데, 그쵸? 이럴 때 어떻게 해요? 거래량을 좀 놓으면 좋겠죠? 자, 일봉정 거래량 대비 뭐 150%, 200% 이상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하면 and를 하면 되겠지. 그리고가 좋으니까 and 이렇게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 우리가 검색식과 한번 신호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우선 이 화살표를 좀 만들어 봐야겠죠. 요거를 복사를 하면 돼요. 복사를 딱 해요. 복사됐죠. 그러면 요건 내려놓고 봅시다. 오른쪽에서 이제 만들어 보면 되죠. 오른쪽에서 수식관리자 지표 추가, 아니, 수식관리자를 들어가서, 자, 이렇게 수식관리자를 들어가요. 수식관리자 들어가서 이제 우리 신호잖아. 신호를 만들기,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 볼밴 돌파, 볼린저 돌파라고 이렇게 만들어요. 여기다 아까 한 걸 붙여놔야겠죠. 그러면 수식 검증을 해봐요. 이상이 없네. 그럼 매수는 그래도 빨간색이 좋죠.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 저장을 하고 닫기를 눌러요. 그러면 우리가 신호 만든 걸 한번 넣어봐야겠죠. 뭐 다 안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찾아봐야지. 자, 보면 볼린저 밴드라는 신호를 찾아봐요. 오? 신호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잖아. 어? 정말 잘 나오죠, 신호가. 신호가 나올 때마다 어때? 급등을 해, 안 내요. 그러면 이제 뭐가 필요해? 이제 여기서 그럼 이 종목이 검색이 되는 걸 찾아야 되냐? 검색식은 어떻게 만들어야 돼? 여기 자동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렇죠? 이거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자, 주식 조건 검색이에요. 그래서 자, 봅시다. 이제 새로 만들기 가야겠죠. 이제 조건식 새로 작성으로 가서 우리가 이걸 같이 넣어놓으면 되겠죠. 같이 보면서. 그렇죠? 이걸 올려놓고 우리가 이걸 같이 넣어서 보면 제일 좋잖아. 그렇죠? 그러면 보시면, 자, 우선은 대상 변경을 좀 해야겠죠. 이 대상 변경은 제가 안 할게요. 나중에 말씀드려야 되니까. 보면 이제 뭐예요? 거래 볼린저 밴드가 중요하잖아요. 이거를 볼린저 밴드를 여기다 쳐. 볼린저 밴드를 쳐요. 그럼 볼린저 밴드가 뭐예요? 볼린저 밴드 돌파잖아. 그렇죠? 기준선, 자, 봅시다. 가격 기준선 돌파잖아. 그렇죠? 찾아보면 돼요. 여기서 볼린저 기준선 돌파. 우리는 42에 2선이잖아요. 그 상한선은 상한 돌파. 이거 맞잖아요. 똑같죠? 그 다음에 거래량 비율이죠. 그럼 여기다 이제 거래량 비율이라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자, 거래량 비율이 나왔죠? 그쵸? 그쵸? 거래량 비율. 자, 보면 거래량 비율 M봉, 그쵸? 거래량 비율 M봉이죠. 그쵸? 보면 1봉정 거래량 0봉정 거래량의 200%잖아. 이거를 추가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 검색식이 나오는 거, 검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검색식을 만들어서 내 조건식을 저장을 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오늘 검색을 된 종목을 치면 다 신호가 나와요, 안 나와요?
신호가 나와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예, 신호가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검색식까지 만들 수 있는 이 프로그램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나는 정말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영상의 이 수식과 사용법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 꼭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예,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